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9장 36절에서 42절 말씀입니다. 욥바에 다비다라 하는 여제자가 있으니 그 이름을 번역하면 도르가라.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심히 많더니 그때에 병들어 죽으매 시체를 씻어 다락에 뉘우니라. 룻다가 욥바에 가까운지라. 제자들이 베드로가 거기 있음을 듣고 두 사람을 보내어 지체 말고 오라고 간청하니 베드로가 일어나 저희와 함께 가서 이르매 저희가 데리고 다락에 올라가니 모든 과부가 베드로의 곁에 서서 울며 도르가가 저희와 함께 있을 때에 지은 속옷과 겉옷을 다 내어 보이거늘 베드로가 사람을 다 내어 보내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돌이켜 시체를 향하여 가로되 다비다야 일어나라 하니 그가 눈을 떠 베드로를 보고 일어나 앉는지라. 베드로가 손을 내밀어 일으키고 성도들과 과부들을 불러들여 그의 산 것을 보이니 온 욥바 사람이 알고 많이 주를 믿더라. 오늘의 제목은 다비다야 일어나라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계실 동안 많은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수많은 병자를 고치셨고 귀신을 쫓아내셨으며 오병이어 같은 기적으로 많은 사람들을 먹이시기도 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많은 기적 중에서도 가장 인상적인 기적들은 죽은 자를 살리시는 기적이었습니다. 주님은 나사로를 무덤에서 불러내셨고 회담장 야이로의 딸을 살리셨습니다. 또 나인성 과부의 죽은 아들을 살리시기도 하셨습니다. 놀라운 것은 Jesunim 안에 있던 이와 같은 생명과 부활의 능력이 우리와 같은 죄인의 성정을 지닌 사도들에게도 그대로 전해졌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말씀은 아마도 사도들을 통해 죽은 자가 살아나는 첫 번째 기적일 것입니다. 말씀에서 보듯이 다비다는 신실한 제자였고 언제나 이웃을 돕는 선을 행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아마도 모든 이웃으로부터 사랑받고 존경받는 제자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녀마저도 질병과 죽음은 어쩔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다비다가 죽는 순간 다비다가 살던 욥바의 Christian 공동체는 사도 베드로가 마침 가까운 곳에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러자 그들은 사람을 보내어 베드로에게 지체 말고 와달라고 간청합니다. 오빠가 죽음에 임박했을 때 급히 Jesus을 부르러 보냈던 나사로의 누이들이 생각나는 장면입니다. 즉 욥바에 있던 기독교인들은 나사로의 누이들이 주님에게 생명과 부활의 능력이 있음을 믿었던 것처럼 주님을 계승한 사도들에게도 동일한 능력과 권세가 있음을 믿었던 것입니다.
베드로는 그들의 부름을 피하지 않고 옵니다. 그리고는 먼저 무릎을 꿇고 기도합니다. 사도들은 이와 같이 항상 먼저 주님의 권세에 의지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는 죽은 여인을 향해 다비다야 일어나라고 명령합니다. 그 명령에 죽은 여인이 눈을 뜨더니 일어나 앉았습니다. 이 놀라운 기적은 순식간에 모든 욥바에 알려졌고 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믿게 됩니다. 얼마나 놀라운 기적인지요. 감격하지 않을 수 없는 장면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우리는 가끔 왜 이런 놀라운 기적들이 더 많이 일어나지 않는 것일까 하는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저도 동일한 질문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권에 속한 일로서 우리로서는 알 길이 없습니다. 다만 분명한 것은 이런 기적이 한 가지 사실은 보여준다는 점입니다. 그것은 바로 주님에게는 전에와 마찬가지로 지금도 생명과 부활의 권세가 있다는 사실이고, 또 주님은 그 부활과 생명의 권세를 사용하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런즉 우리도 욥바의 사람들처럼 절대절명의 순간 주님 앞에 부르짖고 간구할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주님이 이와 같은 생명과 부활의 능력을 가지셨다는 사실을 깨달은 사람들은 이제 우리의 생명을 전적으로 주님의 손에 맡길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삶에도 그렇고 죽음에도 그렇습니다. 어쩌면 그것이 이 기적을 통해 보여주시는 가장 큰 메시지일 것입니다. 그런 기적을 맛보기 위해 우리가 죽는 순간까지 기다릴 필요는 없습니다. 비록 절대절명의 순간은 아닐지라도 지금 바로 이 순간 우리의 삶을 주님의 손에 내려놓으면 됩니다. 여러분은 그럴 준비가 되어 있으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의 삶은 온 우주에서 가장 확고한 분의 손에 맡겨진 셈입니다. 삶에나 죽음에나 그렇습니다.